말씀인 시편 칠십칠 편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다윗은 환난 날에 주를 찾았습니다. 그는 밤 동안이라도 자신의 기도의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전히 괴로웠고 여전히 심령이 상하고 불안하여 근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셨기 때문인데요. 기억하는 읊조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윗의 심령은 너무나도 고달팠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영원히 버릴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할까? 다시는 함께하지 못할까 하는 불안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지어 그가 베풀기로 한 은혜를 잊으셨는가 하는 의구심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인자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약속에 신실하셨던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와 같은 분으로 존재하지 않으신가 하는 불안한 마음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베푸실 긍휼을 그치지 아니하시길 바라고 바라며 기도하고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멈춰진 은혜 가운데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판단하였습니다. 이것이 내 잘못이구나. 이것이 나의 실책이다 한탄하고 후회합니다. 나의 믿음이 너무나도 연약하였습니다. 나의 믿음이 너무나도 미흡하였습니다. 그것이 나의 잘못입니다. 내 잘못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연약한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지존자라 부르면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여호와, 지극히 존귀하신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의 해란 무엇입니까? 그의 권능을 뜻하는 오른손이 능력 가운데 나타날 그때, 그 시기, 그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권능으로 임하실 그때, 곧 여호와의 일들, 여호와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서 내가 기억해야겠습니다. 내가 묵상해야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더 이상 망각하지 아니하고 똑바로 인정하고 기억하여야겠습니다.
주께서 내 삶 속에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내가 기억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삶을 둘러싼 이 세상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내가 바로 알고 이해하겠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지극히 존귀하신 분이심을, 주께서 지극히 강력하신 분이심을, 주께서 지극히 신실하신 분이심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찬송하겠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기억하는 것이 연약한 자신의 믿음에서 강한 믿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닫는 것이 우둔한 마음에서 지혜로운 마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다고, 낮은 소리로 되뇌이고 되뇌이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지 않으실까? 왜 하나님의 은혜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까? 왜 그의 영원한 인자하심은 종료된 것처럼 보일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질문을 던지던 그가 그 순간 깨닫는 것입니다. 아, 내가 잘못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구나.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내 생각 속에서 지워버렸구나. 내가 그렇게 무지한 것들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과 놀라운 역사를 덮어버렸구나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오른손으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은혜 받지 못하며 답답해하며 상한 심령이 되는 것입니다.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되뇌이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읊조리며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은혜가 부어질 것입니다. 거기에 역사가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고 읊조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